헬로 이슈토크에서는 21대 국회를 짊어지고 있는 의원들과 함께 그동안의 성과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갖고 있는데요. 오늘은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으로도 활약한 더불어민주당의 서울 양천갑 국회의원 황희 의원과 함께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코로나19가 한창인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려운 시기에 그 문체부 장관 역할을 또 수행하셨습니다.
네.
성과도 있으셨을 테고 또 아쉬운 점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좀 간단히 소회가 듣고 싶습니다.
정말 코로나가 한참 진행 중인 와중에 이제 들어갔죠. 예. 우리나라 국민들의 여론조사를 해보면 코로나가 끝나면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 했을 때 1위가 해외여행, 2위가 공연을 보고 싶다, 3위가 격렬한 체육 활동을 하고 싶다. 공교롭게도 코로나 끝나면 문화체육 관광 분야를 제일 국민들이 하고 싶어 했어요. 그만큼 이제 사회적 가치가 높은 분야이고, 그래서 그랬는데 문체부 장관을 1년 4개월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과제를 문체부 입장에서는 좀 풀었던 것 같아요. 가령 이제 그 예술인들 블랙리스트라든가 예술인 권리 보장이라든가, 그다음에 스포츠 학폭 문제가 있었는데 이걸 제도화했고요.
네.
그다음에 ABC 협회 문제 그 표준에 대한 표준화의 기준을 이제 대안을 제안했다든가, 그다음에 비대면 시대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는 그런 다양한 온라인 공연장이라든가 온라인으로 공연을 집에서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기술들, 그다음에 특히 이제 문화와 기술이 융복합하는 이런 부분들, 또 지방균형 발전에 대한 토대, 그러니까 관광, 지역에서 관광을 할 수 있는 지수, 이런 표준화 같은 것들을 좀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지역에서 기초 단위에서 문화예술을 할 수 있는 예산은 많지 않지만 항목 자체는 만들어놨습니다. 다음 후임 장관님께서 이제 거기다 이제 예산을 조금 더 늘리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한류가 이렇게 막 인기를 얻으면서 정말 한류의 중심지다라는, 최소한 K-팝하고 K-드라마는 한국에 오면 누구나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좀 강화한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기간은 짧았는데요. 정말 많은 일들을 좀 하셨던 것 같은데, 방금 말씀하신 것들 여러 가지 중에서도 딱 한 장면을 꼽으라고 한다면 어떤 장면이 좀 떠오르세요?
아무래도 저는 이제 문체부 장관 가기 전에 전 정부부터 예술인들에 대한 그 창작 활동을 저해하는 간섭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제한하고 이런 제약이 많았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예술인들이 마음껏 창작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많은 분야에서 그리고 예술인들의 권리를 보장하는 부분을 제도화하고 이런 블랙리스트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부분을 해소했다.
네.
이런 측면이 가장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까 좀 잠깐 언급하시긴 했는데 지금 코로나가 다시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일상 회복에 대한 수요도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억눌려 있던 시민들의 문화 욕구가 충족되기 위해선 좀 이 시점에서 문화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좀 흘러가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들이 이제 사람을 못 만나다 보니까 우리 일상에서 이런 문화의 영역이 되게 먹고 사는 데 있어서는 약간 좀 후순위로 밀려 있었거든요.
네.
여가의 영역에 있었는데 이것이 살면서 우리 일상의 가장 중요한 가치구나, 이런 것을 이번 코로나 기간 동안 다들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세계 테마기행이라든가 아니면 무슨 뭐 여러 가지 그 케이팝 경연 뭐 이런 프로그램을 보고 많이 힐링했던 경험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문화예술을 접할 수 있는 그런 접근성, 기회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보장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정부 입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공연을 볼 수 있는 문체부가 이제 통합문화이용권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더 늘릴 필요가 있고요. 그다음에 지역 단위에서 꼭 어디 무슨 대학로라든가 세종문화회관, 예술의 전당을 찾지 않아도 동네에서 우리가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들, 그리고 그런 공간을 중심으로 지역 내의 문화예술인들이 창제작 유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환경들을 마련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이제 문화 소외 지역이 좀 적어지고 혹은 또 지역 예술인 입장에서는 좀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좀 확보되는 거기 때문에 좀 이런 부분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좀 빨리.
지금 우리 동네마다 있는 뭐 예를 들어서 구청 옆에 있는 문예회관 이런 것은 사실 공연을 할 수 있는 구조는 아니거든요.
네.
예, 관객과 무대가 2대 반반 이렇게 돼 있고 해야 되는데 행사는 할 수 있는데 공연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부가 좀 재정을 투입해서 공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최근에 지방선거가 또 있었고 그 전에는 대선이 있었는데 좀 선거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의 선거 결과에 대한 민심 좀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평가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대선, 지선에 이제 연거푸 패한 거죠. 그 와중에도 정당을 따라서 이렇게 일률적으로 줄투표하는 건 아니다. 사람이 또 괜찮으면 그 사람한테 투표한다. 이런 것도 이번 선거의 특징적인 요소였고, 더군다나 민주당을 전통적으로 지지했던 그런 호남의 투표율이 30%대, 이건 정말 충격적입니다.
네.
그야말로 뭔가가 잘못돼 있고 뭔가를 민주당이 많이 반성하고 개선해야 되는 그러한 시점인 것은 맞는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 이제 실제로 이제 반성과 성찰과 개선 이런 것들을 활발하게 해야 되는데, 가장 근본적인 것은 사실 촛불 민심 이후에 뭔가 그 높아진 민심의 목소리에 맞춰서 우리가 사회가 제도적으로 바뀌었어야 되는데 이런 게 안 됐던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서 개헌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안 됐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 보면 과거에 이제 국민의힘은 뉴라이트 해가지고 뉴라이트라는 게 한국 사회에 있어서 자유주의 논쟁을 최초로 이제 촉발시킨 그런 업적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그거를 통해서 이제 보수 진영은 많이 이렇게 좀 개선되고 변한 측면이 있는데, 과연 진보는 새롭게 진보의 가치를 재구성하고 낡은 진보 위에 새로운 진보의 영역을 재구성했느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 안타깝죠. 과거보다 이렇게 환경이라든가 성폭력, 보육, 교육, 공정의 문제 이런 것들이 진보의 한 영역으로 중심으로 자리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것들을 중심으로 하는 20대, 30대, 2030들을 단순히 그냥 보수화된 거 아니냐 이렇게만 했지, 이들이 주장하고 목소리를 높이는 영역이 새로운 시대, 변화되는 시대에 있어서 진보적 가치의 새로운 중심이다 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민주당의 반성과 변화가 절실하게 필요한 때가 아닌가, 특히 이번 대선과 지선을 통해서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이제 전당대회가 이제 다음 달에 있습니다. 관련해서 좀 여러 쟁점이 있고 또 이슈도 있는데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예. 지금 이제 뭐 새로운 세대, 뭐 원래는 이제 당의 컨센서스를 이룬 것은 대선과 지선에 있어서 책임 있는 상징적인 분들은 좀 대선에 좀 이번 전당대회에 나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래야만 새롭게 모두가 다 자유롭게 평가할 수 있고 그 평가의 기반 위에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했는데 좀 그렇지 못한 <laughs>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 이제 97세대 소위 70년대생, 90년대 학번 이런 세대들이 이제 막 나오고 있는데, 실제 새로운 세대는 시대의 흐름이 크게 변하거나 아니면은 그 정당이 새로운 세대의 목소리를 반영하지 못하거나 이럴 때 이제 출연하고 정당이 바뀌고 이제 이러는 건데요.
네.
세상은 분명히 변하고 있습니다.
네.
기술을 중심으로 또 문화를 중심으로 커다랗게 변하고 있는 대전환기이고 또 코로나라든가 등등의 이유로 전 세계가 글로벌 환경이 또 동기화되고 있고 이럴 때는 정말 4차 산업이라는 기술과 또 공감도가 높은 문화의 영역이 크게 변하고 있는데 이거가 좀 반영돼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더군다나 세대가 좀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20대, 30대들의 목소리가 정책에 또는 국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구조가 과연 돼 있느냐. 민주당은 아직 그렇게는 돼 있지 않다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평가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반영될 수 있는 그런 체계 구조, 문화 이런 것들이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어느 정도 설계가 돼야 될 텐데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laughs> 한쪽에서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세대 교체의 필요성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되는 걸까요?
분명히 있습니다. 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좀 지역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의원님 항상 지역구에서 좀 열심히 주민들 얘기를 들어보면 활동 열심히 하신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초선 재선 기간 동안 좀 가장 공들였던 지역 현안이라고 하면은 재건축 사업이잖아요.
네. 재건축이죠. 네.
네, 목동 아파트 주민들은 이 재건축 안전진단 완화, 개편을 좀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더 늦어진 것 같단 말이죠. 좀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이제 시기의 문제지 저는 뭐 분명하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실제로 재건축하는 과정에서 도시계획하고 교통계획이 얼마나 병합돼서 잘 조화롭게 이루어지느냐의 문제인데 재건축 문제는 이제 크게 단계별로 보면 1차 안전진단, 2차 안전진단, 그 다음에 교통영향평가, 지구단위계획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1차 안전진단, 2차 안전진단은 국토부 산하기관들이 하는 거고요. 세 번째 교통영향평가하고 지구단위계획은 광역인 서울시가 하는 거죠. 그래서 목동아파트 14개 단지 중에 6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교통영향평가 1차, 2차 안전진단이 끝나고 교통영향평가까지 이제 끝났죠.
통과했고, 네.
이제 지구단위 계획만 마무리되고 있는데 지금 안 되고 있는 거고요. 나머지 단지들은 이제 거꾸로 2차 안전진단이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이게 문재인 정부에 있어서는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제도 자체는 합리적 적용은 안 됐어요. 합리적이라고 할 수는 없죠. 단순히 이제 부동산 투기라든가 수요가 너무 과열되다 보니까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약간 좀 쿨다운 시키기 위한 그런 고육지책이었지 법령대로 보고 원칙대로만 보자면 해줘야죠.
네. 억제.
예, 그래서 근데 이제 지난 대선 지선을 통해서 모든 후보들이 해줘야 된다. 왜냐하면 이걸 해줘야 실제로 이제 문제가 심각하고 주거 환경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고 또 부동산 가격이 올랐을 때 세금까지 올라가고 그랬는데 이제 부동산 가격도 하향세를 하고 있으니까 뭐 집값도 떨어졌는데 제대로 된 데서 살기라도 해야지. 그래서 결국은 2차 안전진단은 저는 통과될 거라고 보는데 이걸 좀 이제 부동산 시장도 좀 쿨 다운 됐으니까 좀 합리적으로 제도를 적용할 필요 있다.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 2차 안전진단은 규정을 보면 실제로 목동 같은 경우에 지반이 매우 연약 지반으로 돼 있는데 이게 수직으로 되는 하중은 충분히 견딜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게 이제 좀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게 수평 지지대이기 때문에 횡으로 이렇게 지진처럼 이런 옆에서 힘이 작용하게 되면 이게 한순간에 무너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순식간에 지반이 액상화되면서 허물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조금 지반의 형태가 건물에 반영될 수 있도록.
음. 어.
지금은 건물이 약간 조금 변형이 있어야 2차 안전진단을 적용하는데 요게 이제 그러면 이제 지반 그렇게 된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수직 파일이 있으면 변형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아. 네. 음. 네.
그런데 이게 지진처럼 수평으로 힘이 작동되면 이게 무너질 텐데, 그래서 이제는 지진이 많이 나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이게 지반 자체가 연약 지반이면 이것도 구조 안전성에 이제 반영이 돼야 되죠.
음. 음.
그 다음에 꼭 구조적인 문제가 아니라 아주 인체 유해성 있는 뭐 페인트라든가 여러 가지 석면이라든가 이런 자재 같은 게 있으면 이것도 실제로 반영돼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재난 같은 거, 화재라든가 목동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 스프링클러도 없고 또 불났을 때 소방차 진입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이런 재난에 아주 취약한 구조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원칙적으로 합리적으로 구조 안전성에 반영돼서 주민들이 조금 안전한 환경에서 살아갈 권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장해 줄 필요가 있죠.
음.
그래서 이런 합리적 제도 적용, 그다음에 부동산이 약간 이제 하향세, 주춤하면서 하향세로 가고 있다. 그리고 대선 지선에서 여야 후보들이 모두 주민들에게 공약으로 내세웠다. 이런 점들을 들어서 저는 시급하게 추진해도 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아까 이제 주택 그 재건축하고 교통은 같이 추진이 돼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목동 같은 경우 양천구는 또 교통 현안도 많습니다.
네. 네, 그렇죠.
목동선, 강북 횡단선 이제 뭐 작년에 예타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이 된 것 같은데 이후에는 이 사업이 지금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도 많은 주민들이 궁금해하고 있거든요.
음. 음.
절차상은 보면 이제 국토부가 승인을 하면 기재부가 피맥에서 그 예비타당성 검토를 하게 돼 있는데 그 이면을 둘러보면 실제 기재부가 돈을 정부 재정을 투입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기재부하고 국토부하고 서울시하고 관계부처 간 협의를 먼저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목동선이라든가 강북횡단선은 추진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이제 관계부처 회의에서 결론이 나면 이제 국토부한테 귀뜸을 해주는 거죠. 요건 좀 뭐 추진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국토부가 이제 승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목동선, 강북선은 국토부가 승인한 상태고요. 그 승인한 이후에 기재부가 그걸 받아서 지금 예비타당성 조사가 들어간 상황이죠. 그래서 보통 기재부가 예비타당성 예타가 들어가게 되면 한 작게는 한 4년에서 5년을 거치면 이제 노선 계획도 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실시 설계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기간까지 합치면 대략 한 5년 착공까지 한 뭐 6년, 5년 있으면 이제 착공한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착공까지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이게 2만 5천 세대가 5만 세대가 되기 때문에 교통영향평가에 광역 단위 교통계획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목동선, 강북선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요. 또 목동 내의 이동성 차원에서도 선거지역으로 보면 갑지역과 을지역, 신월동 지역이 이렇게 하나의 생활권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 또 2만 5천 세대가 5만 세대가 되다 보니까 인구가 폭증하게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교통부하가 걸리지 않도록 주변의 어떤 도로라든가 이미 경인로라든가 서부간선 지하화가 됐기 때문에 양천구 내로 쓸데없이 불필요하게 돌아서 가기, 우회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차량들은 이제 거의 많이 소멸됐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교통계획과 그다음에 재건축 계획이 같이 병합해서 차근차근히 진행되면 재건축이 완료되는 시점에는 훨씬 살기에도 편리하고 크게 불편하지 않은 그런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좀 주민들은 빨리 진행이 되길 원하지만 그래도 필요한 시간이라는 게 있으니까 네, 일단 좀 더 기다려 보면 되겠군요.
맞습니다. 타이밍이 중요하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의원께서 그 재선에 도전하실 때 지역 발전 사업을 좀 마무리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네.
좀 재건축과 그리고 방금 얘기한 뭐 교통 인프라 외에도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지역 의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일단 재건축하는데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계획하고 교통계획이 같이 병합돼서 설계해야 되는데 이 부분을 좀 꼼꼼하게 이제 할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제 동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단순히 재건축의 문제만이 아니라 2차 안전진단이 끝나서 이렇게 조합이 설립되고 추진된다 했을 때 우리가 이제 고민해야 되는 게 주차 문제.
네.
그다음에 한꺼번에 공사를 하게 되면 여기가 학교 아이들 교육을 위해서 많이 이주한 도시인데 아이들이 좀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는, 안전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은 과연 보장되는 것인가, 이런 부분도 있고요.
맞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뭐 당연히 이제 교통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 나무가 많습니다. 이 재건축하게 되면 이 나무의 한 목동 아파트에 있는 나무의 한 80%는 갖다 버려야 되거든요.
그러게요. 네.
이 나무를 가지고 뭘 할 게 없을까, 뭐 이런 고민들. 그래서 아이들이 재건축이 진행되는 과정이라도 꾸준하게 좋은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실제로 주차 문제가 2차 안전진단이 통과되면 주차난이 지금 주차면은 한 15,000, 목동 아파트만 기준으로 보면 15,000면인데 차량은 한 35,000대 되거든요. 그래서 이 주차면들을 어떻게 확보해 갈지 교통 안전을 고려한 상태에서 등등의 그리고 동반되는 문제를 같이 해결할 필요가 있고요. 또 아울러서 매우 고질적인, 우리 지역 내에서는 고질적인 부분인데 차량 기지를 이전하는 부분과 쓰레기 소각장을 이제는 한 30년 넘었으니까 다른 곳으로, 그래서 쓰레기 소각장은 서울시 의회에서 이미 이제 10년, 15년 후에 재건축이 완료되는 시점 즈음에서 어떻게 새로운 방안을 내놔야 된다라고 이제 확정을 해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차량 기지는 실제로 다른 부분으로 옮길 용역을 이미 한 5억 들여서 서울시에서 이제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우리 지역 내에서는 숙원 사업이고요. 또 아울러서 이제 그 주택 지역, 제 지역구만 보면은 주택 지역에 보면은 목 2동, 3동, 4동이 주택 지역이고 아주 뭐 난개발돼 있고 이런데, 지금 이제 목 2동 시장, 목3동 깨비시장, 목사동, 목사랑 시장, 예를 들어서 주택 지역은 시장이면 옛날부터 사람이 많이 몰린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사람이 전통적으로 많이 몰리는 거점들을 연결해서 도시의 새로운 축을 만들고 그 도시 내부가 활성화되고, 또 주택 지역도 아파트 지역 못지않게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유럽 같은 데 가보면 아파트가 아닌데 오히려 더 멋있고 사진도 찍고 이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도시재생 부분을 주민들과 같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매우 다양한 부분.
네네.
그다음에 뭐 을지역까지 얘기하면은 뭐 다양하게 있죠. 비행기 소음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안양천 사이에 있는 도로가 마치 미니 고속도로처럼 밤에는 매우 위험한데, 이 주거단지하고 안양천과의, 안양천은 우리 동네 아주 허파와 같은 데인데 어떻게 좀 안전하게 연결성을 다리가 아니라 그 도로를 지하화하더라도 어떻게 자연스럽게 연결하느냐, 이런 과제들이 많이 있고, 마지막으로 교육도시로서 또는 스마트 도시로서 또는 문화가 숨쉬는 도시로서 과연 양천구에는 어떤 가치가 있는 도시가 될 것이냐, 이제 이런 것들을 전체적인 틀에서 좀 설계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의 가치를 어디에 좀 둘 것이냐 이런 고민이 좀 지속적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근에 물가와 금리 인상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십니다. 좀 이런 상황에서 좀 국회가 어떤 고민을 해야 한다고 보시는지 그리고 또 지역 주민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까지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지금 뭐 고물가다, 고금리다, 그다음에 고환율이다, 퍼펙트 스톰이 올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매우 특히 이제 하반기부터 매우 힘들어진다라는 이런 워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꼭 대한민국의 문제만은 아니고 더 큰 문제는 이게 전 세계가 globally하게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문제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만 잘한다고 이제 꼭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이럴 때 대한민국이 할 수 있는 일은 뭐냐? 정말 국민들이 버틸 수 있게 정부가 더 큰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재부가, 행정부가 큰 마음을 한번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에 국가가 왜 존재합니까? 이 어려운 시기에 국가가 그래도 국민들을 좀 지원할 수 있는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이런 방안들이 이제 좀 비상사태로 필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금 각국의 어렵다 보니까 경제 수단들이 무기화되는 경제 안보 시대입니다.
네.
이럴 때 우리가 해지를 하는 거죠. 다변화하고 수출도 기술도 의존도를 다변화시키고 그다음에 또 우리만의 어떤 경쟁력을 가진 우리의 수단을 좀 강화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글로벌 공급망 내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살아나갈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한 준비도 많이 필요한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이 경제에 대한 이런 안 좋은 이 흐름들이 마감됐을 때 한번 딛고 도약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과연 미래 시대는 뭐가 경쟁력이냐.
네.
4차 산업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는 문화강국이라는 이니셔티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이제 한국판 뉴딜 뭐 이래서 옛날 중화학공업 시대에서 새로운 디지털 산업 시대로 전환하는 이런 것도 저희가 설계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과연 미래의 먹거리는 뭐냐, 우리의 산업 기반은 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꼼꼼하게 정부와 국민들이 같이 힘을 합쳐서 준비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역할의 중심에 항상 의원님이 해주셨으면 또 주민들은 또 바랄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laughs> 해야죠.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헬로 이슈토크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황희 의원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